백스윙. 그러니까 지의 느낌에는 요런 느낌이 들게끔. 자꾸 지혜는 이렇게 가거든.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돌려면은 지혜는 좀 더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들어. 글로 가는 느낌. 왼쪽으로 가버려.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서 백스윙. 그렇지. 이렇게 와가지고 다시 하나. 좋아, 좋아, 좋아. 차라리 그게 나.
차라리 분리를 해야 돼.
차라리 그게 나. 오케이. 같이 가지 마. 같은 방향 아니야. 반대 방향이야. 오케이.
근데 이거 두 개 신경 쓰느라고.
지금도 연습생 할 때도 에라이.
또 밀렸죠?
밀렸어. 응. 지금 그대로 같이 또 배꼽이 돌아줘. 배꼽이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자꾸 안 돌고 갈라래 이렇게. 뭐 밀어. 옳지, 옳지. 그렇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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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얘는 일로 오고 얘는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하라고. 이런 느낌으로 한다고 생각하라고. 오케이. 돌고 절로 가. 안 가, 안 가. 더 보내. 극단적으로 보내. <laughs> 그렇게. 극단적으로 보내, 이렇게. 좋아. 하나, 보내. 안 보내. 그게 거의 제자리야. 나중에 그렇게 만들 건데 지금 그렇게 막 극단적으로 안 하려고 하면 여지없이 밀린다고. 오른쪽 골반이.
근데 그 느낌이 이렇게 하니까 더 나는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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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상관없어. 별개야. 절로 가. 오케이, good.
일로 보내. 오른쪽으로 보내. 둘. No! No, no, no. Yep. 그렇게 됐어. 오케이. 하나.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따라서 한번 해봐.
아.
우리 어드레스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빼.
응.
빼서 왼발 하나로 거의 90% 이상 여기다 줘가지고 백스윙 하나 이렇게 일로 가지 마. 그러니까 하나 이런 느낌. 하나. 얘는 이렇게 들어도 돼, 들어도 될 정도로 하나,
100%.
하나 이런 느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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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쳐봐. 거기에 왼발에서 돌아, 왼발에서. 엉덩이 왼쪽으로. 어디치? 그렇게 가는 거야, 다. 어? 지혜야, 그렇게 도는 거야. 하나. 옳지. Good. 백스윙 제자리 회전 돈다. 둘, 옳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그지? 오른발이 떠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못 밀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왼쪽에서 돌잖아. 그렇게 돌으란 말이야. 나이스. 하나, 제자리. 조금 낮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약간 냄새가 나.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돌아야지. 제자리 돌고 옳지. 잘했어. 나이스. 지금도 사실 밀리려고 하는 거야. 그것도. 차라리 그냥 엉덩이를 왼쪽에다 놓고 칠까? 스윙, 어드레스 왼쪽. 엉덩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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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됐어. 그렇게 한번 쳐보자. 밀렸어.
지금도요?
네. 네. 밀리셨어요. <clears throat> 아까 왼발 하나로만 있을 때보다 밀린, 그래. 그렇게. 다시 돌아. 오케이. 아직도 안 돼. 좀만 더, 좀만 더. 그냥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힙을 왼쪽에다가 90% 놔버려. 엉덩이를 글로 가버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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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드레스 해봐봐.
이렇게 놓으라고요?
해봐. 해봐. 하나. 거기서 돌아. 그게 된 거야. 지금 거 한번 봐봐. 슬로우 모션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그지?
가만히 있네요.
쟤 이렇게 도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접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렇게. 어허. 오케이. 백스윙, 백스윙, 백스윙 스톱 해봐. 스톱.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공 봐, 공 봐, 공. 그렇지. 이런 느낌이 들게. 자꾸 지혜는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냥 펴줘도 돼요?
펴줘도 돼. 천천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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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래서 처음에 지혜 느낌에 어드레스를 할 때 얘네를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해. 이렇게. 어드레스를 할 때 자꾸 얘네를 이렇게 이렇게 쓸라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지게. <coughs> 이렇게. 오케이. <coughs> 오케이. 오른쪽 골반이 더 밑으로, 왼쪽 골반이 위로. 오케이. 좋아요. 하나. 에라이.
이거는 했는데 밀었어요.
밀었어요. 맞아요. 예. 골반 참 유연하다. 오케이. 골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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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렇지. 더, 더, 더 심하게. 오케이. 그걸 계속 몸무게 거기다 놔. 하나, 몸무게. 지금은 안 밀렸어요. 예, 지금은 안 밀렸어요. 잘한 거예요. 오케이. 이거 오래 간다. 이게 지금 1년이에요, 1년. 그러니까 어드레스 할 때 상체는 가운데다 놓는데, 그렇지. 얘를 이렇게 놓고 친다고 생각해. 오케이. 하나. 둘, 에이. 밀려 느끼지. 다시.
이게 큰일 났네.
<laughs> 고쳐야 돼. 이건 꼭 해야 돼. 그렇지. 얼굴 들고. 하나, 돌아요. 왼쪽에서 돌아, 왼쪽. 옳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시. 그지? 응.
못 고칠 것 같아요.
어?
못 고칠 것 같아요.
아니, 어드레스 할 때 7대 3으로 왼쪽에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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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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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리고 거기에서 돌아. 거기에서. 회전, 옳지. 아, 약간 밀릴라 그랬어. 어. 다시.
아, 근데 이게 거리 손실이 많이 돼요?
어. 거리 손실뿐만이 아니라 인사이드로 다운스윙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엎어치는 거예요.
엎어칠 수밖에 없지. 궤도가 수정이 안 되는 거야. 더 골반 신경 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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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하나, 돌아. 거기서 돌아. 둘. 오케이. 그래야지 인사이드로 채를 끌어내릴 공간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다르긴 한데 얘 때문에 못하겠어요.
그렇지. 어. 연습 스윙이 되면은 실제 스윙 할 수 있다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Go. 쳐.
네?
쳐. 하나, 둘. 그렇게 치란 말이야. 다시. 아, 나, 어드레스, 어드레스. 됐어. Go. 둘, 셋. 에이씨, 쳐야지.
진짜로?
셋, 하나. 그런 느낌으로 치란 말이야. 과하게 하자 했잖아. 과하게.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오케이. 그 정도로. 어? 그렇지. 저렇게 하란 말이야. 응. 그. 하나, 왼쪽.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그래.
3단 분리를 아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왜 그 유튜브 쇼츠 보면 누난가 언닌가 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스윙 했잖아.
아,
그런 느낌 들어야 돼. 지혜는. 여기에서 왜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잖아.
응, 맞아.
몸이 느낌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 자, 여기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지혜는 자꾸 회전을 이렇게 밀으려고 한다고. 이렇게 하나, 얘네도 하나, 얘네도 하나, 이렇게. 너무 잘했지. 그렇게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응.
너무 가까워요. 오케이. 골반 어디 어디 어디? 옳지 옳지. 거기 거기. 하나 돌아. 아. 어드레스 해봐. 왜냐면 어드레스 해봐. 요 파트 있잖아. 요 파트. 요 파트가 자꾸 얘를 밀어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얘네를 일로 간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저쪽으로 스윙하면 괜찮아. 자꾸 왼쪽 허벅지가 오른쪽으로 자꾸 밀어. 스윙하면서. 아, no, no, no. Yes, yes, yes. 오케이. 지금 들어가는 입구는 채가 들어가는 접근하는 궤도는 되게 좋거든.
근데 문제는 이거잖아요.
그거야, 그거. 그리고 지금 보면 어드레스 할 때 심하게 골반을 이렇게 놓고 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아. 그지? 조금 왼쪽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얼마만큼 얘네가 이렇게 섰겠니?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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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하나, 둘. 밀었다. 골반 밀었다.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다 덮어칠 수밖에 없어요. 밀리면 다 덮어칠 수밖에 없어요. 무지하게, 무지하게 왼쪽에다 놓는다. 많이 골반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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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하나. 오케이. 차라리 그게 더 나아요. 네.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할 때 그냥 내 느낌에 똑바로 놓는다가 아니라 이렇게 왼쪽에 치우쳐서 어드레스를 한다. 왼쪽으로 치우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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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둘. 잘했다. 지금 거. 되게 잘했어. 되게 잘했어. <laughs> 그러니까 오른쪽에 확 공간이 생기잖아. 골반, 골반. 옳지, 옳지, 옳지. 끝. 하나. 네, 오케이. 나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 든든하다. <laughs> 어깨도 딱 벌어지고. 응? 예, 지금 부지런히 배워놔라. 나중에 아 그때 배우길 잘했다 할 거야.
꼬신 거예요. 꼬셔갖고 내보냈어요.
예. 한 3개월에서 6개월만 고생하면 평생이 편해. 어? 평생이. 재미없고 힘들.
하는 게 좋은가 봐요.
예?
열심히 해요.
재미있어?
며칠 안 했는데 열심히 하더라고요.
오. 야, 그러면 다행이다. 몇 학년?
고등학교 3학년이요.
고3. 형님 아들은 대학교 1학년인데 그렇게 시켜도 안 하겠대. 재미없다고.
그때는 술 먹고 노는 게 제일 좋죠.
술도 못 마셔.
아니, 우리 아들은 이제 아빠랑 저랑 이제 스크린 치는 거 보더니 가서 맥주 한 잔 먹고 이제 마음이 동요돼가지고 온 거예요.
무슨 소리야, 학생이지.
엄마 아빠 열심히 보는 거
<laughs>
스크린 치는 거 보더니 조금 약간
근데 지금 배워놓으면 평생이 좋아.
흥미가 생겼나 봐요.
어? 좀 고3이라서 바쁘겠지만 시간 날 때마다 와서 좀 배워. 예.
나
들어가세요.
뭔가 온 것 같아요.
어?
뭔가 왔어.
왔어? 보자.
뭐요?
연습생 보니까 아닌데? <laughs> 오긴 개뿔이 와요. <laughs> 백스윙 할 때 먼저 탁 튕기는데 오른쪽으로. 다시 다시 다시. 그 어드레스는 좋아요. 어드레스는 좋아졌어요. 예. 더 더 더 심하게 격하게. 오케이. 훨씬 나요. 예. 훨씬 나요.
그러니까 이게 공 맞는 게 다르네요.
훨씬 나요. 예. 오케이. 옳지. 하나. 옳지. 좋아요. 끝. 끝.